안녕하세요. 오늘은 엄마가 만들어주신 이 세상에 하나밖에 없는 모자에 대한 이야기 나누고 싶습니다. 엄마가 저를 위해서 이 모자를 사셨대요. 그런데 저의 이미지를 조금 더 예쁘게 세련되게 만들어주고 싶으셔서 직접 이렇게 리본을 테이핑을 이렇게 하셔가지고요. 보이시죠? 예, 일일이 이거를 손수 이렇게 해서 다 손수 바느질을 하셔서 이렇게 예쁜 모자로 재탄생하게 되었답니다. 워낙은 맹자였던 거예요. 아무것도 없었던 모자에 이렇게 테이핑을 하신 거죠. 그래서 이 세상에 하나밖에 없는 모자를 저를 위해서 만들어 주셨고요. 제가 이렇게 예쁘게 쓰고, 예, 엄마의 사랑을 듬뿍 경험할 수 있겠죠? 예, 82세 된 우리 엄마 민주영 여사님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안녕하세요. 오늘은 2020년 12월 12일 토요일입니다. 오늘은 제가 옷에 제 감정을 실어서 이야기 나누고 싶은 첫 번째 시간입니다. 제가 오늘은 핑크핑크 블랑블랑 이런, 예, 핑크 니트를 입었습니다. 예, 오늘의 감정 상태는 실은 약간 가라앉았었는데요. 엄마가 재작년에 크리스마스 선물로 사주신 이 블랑블랑 핑크색 이 보송보송 니트를 입으면서 제 마음을 다시 이렇게 감정을 올리려고 합니다. 예, 살다 보면 기쁜 일도 있고 슬픈 일도 있고 여러 가지 일이 있죠. 그래도 살아내야 되겠죠. 그래서 예, 저는 이렇게 블랑블랑 핑크를 입고 밑에는 다크 그레이, 예, 이것도 옆집 교수님이 준 치마네요. 이 치마에다가 레깅스를 신고 이렇게 멋을 내보았습니다. 화이팅! 안녕하세요. 오늘은 2020년 12월 13일 주일날, 눈이 오는 주일날입니다. 오늘은 대치동에 있는 봄 아동 상담센터에 회의가 있어서 왔습니다. 그래서 오늘의 의상 컨셉은 예, 차분하게, 예, 우아하게 이런 컨셉이고요. 그래서 아이보리 이렇게 밍크 목도리와 그 다음에 아이보리 보송보송 라쿤 니트에 그리고 이렇게 브라운 색깔 이런 롱조끼, 예, 롱조끼에 뒤로 가서 보여드릴까요? 예, 여기에다가 요런 아이보리색 골든 바지를 입어보았습니다. 그래서 brown and 아이보리를 통해서 조금 더 감정을 보송하고 우아하고 그 다음에 편안한 느낌을 가지기 위해서 예, 제가 오늘은 이렇게 매치를 해보았습니다. 예, 12월이고 잠시 후 크리스마스죠?
안녕하세요. 2020년 12월 15일 화요일 새벽입니다. 오늘은 제가 엄마가 사주신 블랑블랑 이렇게 러블리 러블리 이렇게 좀 야하네요. 이렇게 망사로 이렇게 되어져 있는 이런 롱 와인색 니트에다가요, 이렇게 목걸이를 매치하였고, 그리고 요즘 유행하는 이렇게 카키색 이 바지를 이렇게 입음으로써 조금 더 지적이고 세련된 느낌으로 오늘 코디해 보았습니다. 이 카키색 바지를 살 때 주인 언니께서 잘가 잘가 이렇게 얘기해서 제가 어머 너무 옷을 사랑하시네요 라고 얘기했거든요. 근데 너무 애정 가는 옷이라고 하셨었어요. 그 예쁜 바지와 이렇게 옷을 입고 멋을 내보았습니다. 안녕. 안녕하세요. 오늘은 2020년 12월 15일 화요일입니다. 오늘은 중요한 회의가 있어요. 줌으로 하는 온라인 회의가 있어서 조금 더 크리스마스 느낌이 들면서도 우아하면서도 그리고 회의에 집중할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 오늘의 컬러는 레드를 선택하였답니다. 그래서 빨간 롱 롱 니트도 될 수 있고 롱 롱 원피스도 될 수 있는데요. 거기에다가 요렇게 검정색 블랑블랑 블랑블랑 요런 치마를 매치해 보았답니다. 행복한 오늘 되세요. 안녕. 그리고 빨강은 어떻게 보면 되게 정열, 에너지, 그리고 감정의 이렇게 올라감이라고 표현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오늘 빨간색을 선택했답니다. 안녕.